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티비입니다. 오늘은 고령자 추천주택으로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임대주택인데 삼십 퍼센트 정도 시세로 이십 년간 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노후의 주거비를 최소로 해서 사실 수 있는 곳입니다. 마이홈 사이트에 가셔서 공공주택 찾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현재 모집 중인 곳이 얼마나 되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검색하기를 누르시면 현재 구십 곳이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보시면 매입 임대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가 총 열 곳이 있습니다. 전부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모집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매입 임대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보고요. 이 열 곳이 어디에서 모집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중 한 곳인 수원에 있는 공고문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주택 매입 임대 사업이란 쉽게 표현하면 빌라 같은 다가구 주택을 매입을 한 다음에 그것을 고쳐서 저소득층에게 저렴하게 임대하는 사업입니다. 정부와 함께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주체가 돼서 하는 사업이고요. 임대 보증금은 시중 전세 가격의 삼십 퍼센트 정도 범위 내에서 결정을 하고요. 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적정하게 책정을 한다고 합니다. 임대 기간은 최초 이 년이고요. 이 년씩 재계약을 해서 최대 구 회까지 재계약을 하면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한 주택입니다. 일 형과 이 형이 있는데요. 일 형은 오십 제곱미터 이하로 이 인 이하의 가구가 신청을 하는 것이고요. 이 형은 오십 제곱미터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사이 삼, 사 인 가구가 신청하는 주택입니다. 입주 절차를 보시면 입주 희망자가 주민센터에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자체 시청에서 입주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요. 그것을 경기주택공사에 통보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는 공급주택을 확보한 다음에 개보수를 하고요. 선정된 입주 대상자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입주 대상자가 잔금 납부를 하면은 입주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공고인데요. 사업 대상 지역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으셔야 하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 순위, 이 순위에 해당되셔야 하고요. 일 순위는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한부모 가족, 그리고 저소득 고령자 등이 일 순위에 해당이 되고요. 이 순위는 보통 사람들에 해당이 되겠는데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 중에서 영구임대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한 분입니다. 그 금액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일 인 가구 경우에는 이백구만 원 이하이시면 되고요. 자산 기준은 이억 천오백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그중 자동차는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쪽방이나 고시원, 비닐하우스, 노숙인 시설, 컨테이너나 피씨방 등에서 세 달 이상 거주하는 사람은 최우선으로 입주하실 수 있고요. 가정폭력 피해자나 출산예정 미혼모 경우에 필요한 경우에 입주할 수 있고요. 최저 주거 기준에 미-, 미달되는 주거 환경에서 만 십팔 세 미만 아동과 함께 거주하시는 분들도 순번에 상관없이 최우선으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은 배점에 의해서 배점이 높은 자가 우선적으로 입주를 하게 되겠죠. 그 순서를 정하는 것이 이 배점표입니다. 그 배점표를 보시면 첫 번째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자활사업 프로그램에 참여한 기간이 있으셔야 하고요. 그 기간에 따라서 점수가 배점이 됩니다. 또한 해당 사업 대상 지역에 연속 거주한 기간에 따라서 오 년 이상이면 삼 점 이 배점이 되고요. 삼 년 미만이면 일 점 이 배점이 됩니다. 세 번째는 부양가족 수에 따라서 부양가족이 삼 인 이상인 경우에 삼 점이고요. 부양가족이 일 인이면 일 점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청약저축에 가입한 기간에 따라서 배점을 하고요. 다섯 번째는 현 거주지의 최저 주거기준 미달 여부에 따라서 배점을 하고요. 여섯 번째는 소득 대비 임차료 비율에 따라서 배점을 하게 됩니다. 이 여섯 가지를 배점을 해서 배점이 높은 분이 우선적으로 입주하게 되는 것이죠. 현재 모집 공고는 경기도에서 열 개 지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 접수를 하게 되고요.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지의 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 곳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곳이 수원이고요. 총 칠십팔 세대를 모집을 하고 임대주택이 있는 곳은 송죽동, 우만동, 서둔동, 화서동, 영화동, 탑동입니다. 안산시의 경우에는 총 오십오 세대를 모집하는데 본오동, 부곡동, 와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부천시의 경우에 오십삼 세대를 모집하는데 소사본동과 괴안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용인시는 이십삼 세대를 모집하는데 중동과 서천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여주시의 경우 이십 세대 모집하는데 현암동과 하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동두천시의 경우 열여섯 세대인데 생현동에 있고요. 성남시의 경우 열 세대 성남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남양주시의 경우 아홉 세대인데 묵현리, 부평리, 녹촌리, 마석우리, 도곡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오산시의 경우 총 일곱 세대인데요. 내삼미동, 양산동, 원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평택시의 경우 일곱 세대인데 송화리, 숙성리, 안중리에 있는 주택입니다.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 이외에 많은 내용들이 공고문에 있습니다. 공고문을 꼭 확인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해당 주민등록지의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에 가서 물어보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기존 주택 매입 임대의 장점은요, 어르신들이 사는 익숙한 곳에 계속해서 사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편안한 도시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시세로 이십 년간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노후에 거주비를 최소로 해서 사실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절약한 금액은 노후 건강을 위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존 주택 매입 임대가 무엇인지 알아보았고요. 경기도 열 개 지역에서 공급되는 곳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공빠티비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 많이 받으세요.